캔암 스파이더, 나무랄 게 없는, 빠져든다 빠져든다. <laughs> 따라와 따라와. 네. 안녕하십니까, 다파는 오빠들입니다. 그 귀한 스파이더가 지금 저희가 바로 즉시 판매 가능한 스파이더 대수가 총 6대입니다. 캔암 스파이더 RT limited 모델 23년, 이 색상은 지금 전국에 한 대 뿐일 겁니다. 일단 요 색상 신차 가격이 5천만 원. 네. 그리고 요 차는 지금 신차 상태로 저희가 지금 판매 중에 있는 차량이고, 따라와. F3 LTD limited 모델인데 이 차량은 정말 신차급, 그리고 휠도 블랙, 나올 때부터 블랙. 신차 출고할 때 아크라포빅 요거 장착되어서 구조 변경 신청까지 이렇게 완료가 된 상태로 출시를 한 모델. 현재 지금 실키로 수가 910km. 이 차량은 1000km 점검해서 저희가 오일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모델. 자, 세 번째 F3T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연식이 좀 됐는데 제가 판매한 차량을 제 아는 지인 동후배가 구매를 했다가 또 아시는 대표님이 가져가서 타신 차량인데 16년식입니다. 그리고 정품 등받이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되어 있고요. 자, 이 차의 키로수는 36,651km. 36,651km 탔고요. 죄송합니다. 이거 스파이더는 파킹을 전자식 파킹 누르고 꺼야지 경고음이 안 들린다는 거. 그리고 이 차량은 휠의 기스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16년식 무사고, 무사고, 무사고 다 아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RT, 구형 RT죠. 16년식 스파이더 RT 차량. 이 차량은 전주에서 위탁으로 들어온 차량입니다. 16년식이지만 키로수가 20,341km. 20,341km. 그리고 내비되어 있고요. 요게 오디오하고 관련된 오디오도 여기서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걸 떼서 컴퓨터랑 연결시켜서 이 안에 음원을 넣어서 재생시킬 수 있는, 그리고 정품 운전석 등받이랑 그리고 팔걸이, 이때 정품 팔걸이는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렇게 아래 위로 올라가는 게 훨씬 좀 효율적이더라고요. 타고 내릴 때도 편하고 이게 옆으로 움직이지도 않아서 이게 조금 효율적이고, 이 차량은 여기 휀다 부분하고 요런 부분 스크래치 참고하셔야 되고요. 네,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앞으로 좀 뻗을 수 있도록 발판 하나 추가로 설치해 두셨고요. 그리고 지금 라이커인데, 라이커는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스포츠랑 라이커 랠리. 지금 이 차량은 라이커 스포츠 2250만원짜리 23년형으로 구매 가능한 차량이 한 대 있고요. 자, 그리고 캔암 정품 트레일러. 이건 사실 돈이 있어도 지금 살 수가 없는, 왜냐하면 본사에서 수입을 안 합니다. 한 번에 한 10대씩 수입을 해야 되는데 답이 안 나오신답니다. 번호판 등록이 안 되는 모델이기는 한데 이 당시에 판매했을 때 650인가 그 정도 했고요. 지금 요거는 요 상태 그대로 거의 쓰지 않은 상태인데 저희 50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돈이 있어도 이거는 구매를 하기가 힘든 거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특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거에 각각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려놨을 거고, 네, 신형 스파이더 RT 모델은 신차 5천만 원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의 신차랑 다름없는 이 차량은 지금 3,690만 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가격을 내릴까요? 근데 신차가 안 들어왔잖아요.
23년 가격.
아, 그렇군요. 지금 F3 LTD가 이 차량이 지금 만약에 머플러까지 바뀌어서 들어오면은 거의 4,400만원 정도 되겠네요. 이 차량은 3,690만원. 네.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니. 그리고 올해 물량에서 한 대도 안 들어왔습니다. 23년도에 물량은 아예 안 들어온. 그리고 지금 F3T 모델, F3T 모델은 판매 가격을 2,500만원, 2,500만원. 금방 팔릴 것 같아. 금방 팔릴 것 같은. 그리고 RT 16년식 모델은 저희가 3,290만원인가 올려놨는데 지금 빨리 판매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3,100만원에 절충 불가능입니다. 이 가격이 안 팔리면 지금 며칠 안으로 다시 전주에 계신 대표님한테 보내드려야 된다는 3,100만원. 절충 불가능입니다. 죄송합니다. 남는 게 진짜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커는 지금 2,250만원. 라이커 스포츠 모델 2,250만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파이더는 있을 때 사자. <laughs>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차량들. 아, 그리고 저희 지금 요거 말씀드렸죠. C2 스카이 한 대 다음 주 입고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예약하시고 구매하시면은 좋은 혜택으로 모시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빠져든다, 빠져든다. <laughs>